자, 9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연속 이야기네요. 자, 만약에, 아니요. 봐봐. 요게 이제 x는 1이라고 합시다. x는 1을 기준으로 해서 x는 1일 때 이 함수값은 a예요. 어떻게 표현할까? 뭐 요 점이 1, a라고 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럼 1의 왼쪽에서는 뭘 하냐면 2x 플러스 7이야. 자, 요거는 2x 플러스 7 이렇게 되고요. 1의 오른쪽에서는요, bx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요. 괜찮니? 자, 그럼 2를 넣었을 때 우극한과 좌극한과 함수값이 똑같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2를 넣었더니 얘가 9네. 아, a는 9겠다. 그죠? 그리고 여기다 2를 넣었어. 그랬더니 b가 없어지고 b제곱이 9니까 b는 3 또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죠? 근데 얘가 지금 역함수가 존재한다 했잖아. 그죠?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1대1 대응, 그죠? 또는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계속 올라가거나 또는 작거나 같다. 계속 내려가거나 그 둘 중에 하나야. 역함수가 존재하는 1대1 대응은 펜을 가로로 놓고 이렇게 움직였을 때 하나씩만 걸려야 되거든. 그죠? 그래서 이걸 미분해 보면 어떻게 돼? 이거 미분해 보면 2가 되죠. 이거 미분해 보면 b가 돼요. 자, 그럼 b랑 2랑 똑같다는 얘기가 아니라 2가 플러스니까 얘도 플러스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야. 자, b가 3이란 얘기고요. 정답은 5번이란 얘기입니다.